Love you. G.I. Jane 2. Can't wait to see it. All right? <laughs> <laughs> that, was a, that was a nice one. Okay. I'm out here. Uh oh. Richard. <laughs> oh, wow. Wow. Will Smith just smacked the shit out of me. Nick. 지상 <목소리가> 자의 뺨을 후려친 웰스미스의 <목소리가> 돌발행동은 세계 영화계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4.3 초유의 아카데미 시상식 폭행 사건 여파가 커지고 있습니다. 동료 영화인들은 윌 스미스를 비난했습니다. 부인을 지키겠다는 뜻은 이해하지만 폭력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원로 여배우 미아 페로는 오스카의 가장 추악한 순간이라며 꼬집었고 영화감독 로브 라이너는 스미스의 변명은 말도 안 된다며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물론 스미스를 두둔하는 배우들도 있습니다. Like 아카데미위원회는 캘리포니아주 법률에 따라 추가 조치를 검토하겠다며 공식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협회 퇴출이나 어제 받은 오스카 나무주연상 수상 취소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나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다. 윌스미스가 시상식장에서 때린 것은 잘못되었지만, 크리스록이 농담삼아 그런 말은 하면 안 되고 역지사지로서 행동하면 좋겠고, 크리스록 또한 윌스미스에게 사과를 했으면 좋겠다.